우리 컨닝 좀 할게. 알겠지? 자, 뭐 어차피 내신이니까. 자, 봅니다. 자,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야 하는 소설의 세부사항. 맞지? 자, 뭔 얘기하는 것 같아? 자, 한국말 읽었을 때 이거 딱 포인트 잡을 수 있어야지. 그지? 소설에 뭡니까? 갖춰야 될 어떤, 그지? 특성 얘기하는 거지. 그지? 자, 소설에는 뭡니까? 인간의 경험을 뭡니까? 그지? 자, 드러내는 그런 세부사항이 꼭 포함되어 있어야 돼. 그런 말이야. 알았어? 그냥 인간 세상 뭡니까? 인간의 경험과 동떨어진 그냥 판타지만 막 그리면 안 된다라는 거야. 알지? 그래서 자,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 소설의 세부사항. 맞지? 그러니까 소설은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 인간의 경험을 나타내는 어떤 세부적인 것들이 들어가 있어야 소설답다 이 얘기하고 싶은 거야. 들어갈게. 자, 들어갑니다. When writing a novel, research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여기 동사 누굽니까? 동사. 선생님이 조금 처음부터 이제 문법 얘기할 게 있네. 그지? 자, need. 자, 이거 형광펜 좀 대놓을게. To be done. 알겠지? 자, 이거 형광펜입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앞에 주어 묶고 이건 주어겠죠? 그래서 뭡니까? 이거 자, for 앞에 잘라주면 핵심 주어 누굽니까? 리서치 맞죠? 그래서 이게 뭐라고? S 무슨 일치? 수일치부터 가볍게 체크하시고. 자, when 그지? 종접이죠? 이 종접에다가 뭘까? 어, 종접은 원래 주어 동사 와야 되는데, 그지? 근데 여기 뭘까? 이미 ing로 바꿔놨죠? 그지? 이거 무슨 구문? 분사구 만든 거다 이 말이야. 분구. 알겠지? 분구 만든 거고. 자, 우리 분구는 종류가 뭐였어? 능동과 수동이 있죠? 오케이. 근데 여기는 능동이 올 수밖에 없어. 왜? 소설이라는, 맞지? 버릴 수 없는 뭐가 있어? 목적어 있지. 목적어 있어. 타, 뭐야? 타동사는 뭘까? 자, 이건 쓰다라는 타동사로 쓴 거야. 글 쓰다 할 때. 알겠지? 타동사인데 목적어 있으니까 반드시 능동이 올 수밖에 없었군요. 그지? 그래서 뭘까? 분사구문. 알았어? 오케이. 자, 주어는 뭘까? 그닥 중요하지 않으니까 날려버린 거고. 그지? 근데 얘는 왜 남은 거예요? 그지? 아, 얘 꼭 있어야 돼? 없어도 되는 거지. 이미 분사구문 만들었지. 자, 원래 우리가 접속사를 날리면 반드시 뭘까? 뭐가 나와야 돼? 분사구문 나와야 되지? 오케이? 근데 분사구문 나오, 나왔잖아. 그럼 접속사 없는 게 대부분이겠지만 우리 친절한 필자는 뭡니까? 독해의 어떤 정확성을 위해서. 그지? 이 접속사를 다시 뭡니까? 되살려주기도 한다 이 말이야. 알았어? 오케이? 다시 접속사 없으면 분사구문 백 퍼센트 나와야 돼. 알겠니? 근데 분사구문 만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접속사 없어야 돼? 그건 아니야. 알겠어? 어, 친절한 필자가 독해 편의를 위해서 남겨줄 수 있다. 알았어? 그래서 얘는 뭡니까? 뭐 할 수 있다 이거? 생략. 오케이. 안 써도 돼 이거. 알겠어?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중요한 문법은 뭘까? when보다도 writing이 중요한 거고 이건 생략할 수 있고. 알겠니? 자, 우리가 자, 소설을 쓸 때 이해됐습니까? 자, 정보에 대한 어떤 뭡니까? 검색. 맞지? 이런 것이 행해질 필요가 있다 그 말하는 겁니다. 알았어?
이해되지? 자, 근데 선생님이 여기 뭘까? 왜 별표 쳤냐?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 정보를 뭘까? 찾는 거, 검색이라고 할게. 그지? 얘가 핵심조 맞죠? 이 리서치가. 그지? 그래서 수일치 체크하시고, 수일치. 그지? 자, 근데 왜 to be 이거 시험 문제냐면, 그지? 일단 뭡니까? 수동 당연히 맞아요. 수동. 알겠지? 얘들아, 봐봐. 정보 검색 입장에서는 행해, 행해져. 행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뭘까? 반드시 수동으로 들어가야 돼. to, to부정사도. 그지? 그래서 수동 to부정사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지? 근데 잘 봐. 이게 만약에, 그지? 자, 이게 아주 예외적인 건데. 자, 이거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 need, want, 그지? require, 그지? 이런 어떤 동사. 이 세 개만 암기하면 돼. 고등학교에서는. 알겠지? 이 세 개는 뭡니까? 원래 to부정사랑 어울리거든? 알겠지? 그래서 얘가 능동이 필요하면 능동 쓰고, 수동이 필요하면 수동 쓸 뿐이야. 알겠니? 그런데 요 세 개가 ing 쓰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being 피피가 아니라, 그지? 그냥 동사 원형의 ing, 그지? 분명히 무슨 형태죠? 능동 표현이죠. 오케이? 능동 표현이지만 뭡니까? 무슨 의미? 수동을 의미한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됐어? 어, 그럼 얘는 뭘까? To be done. To be done 대신 뭘까? 뭘 써도 돼? 능동 표현인 do. 맞지? 그 다음에 ing. 그지? 이것 써도 맞다라는 거. 학교 선생님 뭡니까? 정도권 가리기 위해서 분명히 낼 거야. 알겠니? 자, 그래서 doing 써도 오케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한다. 이해되겠어? 오케이. 그러니까 to be done까지 다 포함한 거야, 지금. 이해되지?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독특한 논리 하나 말씀드렸고요. 자, 근데 이건 아무 때나 적용하는 게 아니야. 요 동사 이 세 개한테만 해당되는 거야. 다른 동사는 이런 짓거리 하면 안 돼. 알겠어? 오케이. 자, 어쨌든 자, 이제 해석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소설을 쓸 때, 그치? 자, 정보에 대한 어떤 검색이, 그치? 자, 할 것을 필요한다. 행해질 것을 필요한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봐라. 여기는 to부정사 쓰면 반드시 수동 써야 돼, 여기는. To be done. 알겠지? 근데 ing 쓰면은 do 쓰면 오케이. <laughs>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needs to be. 그치? 시험 문제 하나 찝어드리겠고요. 자, 다음 봅니다. The thing is that 뭡니까? 자, the thing 그것은, 그지? 것, 그지? 좀 전에 말했던 것은 그런 말이야. 알겠지? 자, that 뭘까? 접속사 체크하시고 what 쓰면 돼, 안 돼? What 쓰면 안 된다. 그지? 뒷문장 이제 완전할 테니까. What은 뭘까? 뭐 할 때만 쓰는 거지? 불완전할 때만 쓰는 거고 선행사 없는 건 마찬가지죠. 오케이? 얘는 접속사니까 선행사 없는 거야. 거꾸로 얘기해서 선행사 없으니까 접속사야. 그러니까 뒷문장 완전하기 때문에 that 쓸 수밖에 없는 거고 what은 쓰면 안 돼요. 항상 기본 기본빵이야. 자, 그래서 the thing is 뭡니까? 그것은 그 말은 뭡니까? 더 자세하게 얘기해 볼란다. 그 얘기하는 거야. 알지? 요 속에 자, 동사 누군데? demand. 그지? 앞에 주어 누구? Some kinds of fiction. 그지? 그 다음 a higher level of detail. 이게 뭐라고?
어, 목적어가 되는 거야. 알았지? 주어, 그지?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근데 각각 뭘까? of가 들어갔네. 자, 봐봐. Some kinds. kinds는 뭘까? 종류란 표현이죠. 오케이? 자, 어떤 종류들의 어, 어떤 종류들의 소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우리 소설이란 뜻 말고 허구란 뜻도 알죠? 그지? 오케이. 그리고 선생님 봐봐. 여기 왜 에스가 안 붙었을까? 그지? 오케이. 여기 뭐 어떤 어떤 걸로 나왔죠? A of B 이걸로 나왔죠? 별다른 말 부분 표현이 아닌 한 누구한테 맞춘다? 앞에 맞춘다. 그지? 그래서 이거 뭐라고? 수일치 때문에 S 붙이면 돼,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알겠지? 여기 S 붙이면 큰일 난다라는 거. 자, 그리고 higher, 보다 높은 그런 말이 있고, 보다 높은 수준의, 맞지? 자, 뭐라고? 세부사항입니다. 알겠지? 세부사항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좀 세부적인 것들, 그지? 많이 들어야, 드러나야 소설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어? 자, 그래서 처음부터 어떻게? 주제문 빵 나왔죠? 그지? 아까 우리 주제문 음미해놨잖아? 그지? 자, 결국 하고 싶은 얘기가 소설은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뭘까? 세부사항을. 끝. 알겠니? 이게 핵심이잖아. 그지? 음. 자, 그래서, 자, 요구, 이거, demand는 뭘까? 요구하다 해도 괜찮고, 필요로 하다 해도 괜찮아. 그건 너 국어 취향으로 하시고요. 됐습니까? 자, 자, 이거 좀 뭘까? 선문답 같으니까 둥그런 잡는 얘기 같은 거 좀 자세하게 얘기해봐. 그치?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떻게? Crime fiction. 맞지? 예를 들어서, 뭔가 이 소설은 어떤 소설? 그치? 아, 자, 이거 봐라. 여기. 여기 뭐라 그랬어요? 여기. 어떤 종류들의 소설이라 그랬지? 그것에 관해서 예를 들어. 알겠니? 자, 범죄 소설. 알겠지? 그리고 과학적인 스릴러. 이런 말이야. 알았어? 자, 우리 스릴이 뭔 뜻이죠? 짜릿하게 하는 거죠. 그지? 우리 자이로 드롭 타면 짜릿하잖아. 그지? 그래서 뭡니까, 이거? 자, 스릴. 짜릿하게 하다. 전율을 느끼게 하다. 그지? 스릴러는 그렇게 하게 만드는 책 또는 작품. 알겠지? 꼭 사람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알 들어가면. 그지? 과학과 관련된 스릴러. 그지? 우리 인터스텔라 뭐 그런 영화들. 알겠니? 오케이. 그것도 뭐 원래 소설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그지? 어, 각색한 작품이겠죠. 뭐 인터스텔라 영화도. 자, 어쨌든 뭔가 몇몇 종류들의 어떤 픽션에 대해서 예시를 든 대목이니까 여기 썼구나. 그지? Crime fiction, 범죄 소설. 이거 범죄가 알지? Crime. 응? 범죄 알지? 그 다음 과학의 어떤 스릴러. 그죠? 이런, 이런 이 정도. 자, 봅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자, 아니, 그럼 소설 쓰기 졸라 힘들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근데, 자, 왜냐하면 뭔가 그 정보를 알아야 되니까. 그지? 오케이? 어떤 디테일이 숨어 있어야 되니까. 알아서 그걸 찾아야 되는데, 그 정보라는 것은 절대로 어렵지가 않아. 찾기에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여기 보니까는 뭔가 동사는 잊어봐주고, 얘는 뭔가 주격보어로 썼으니까, 얘는 뭔가 형용사로 썼으니 분명하겠죠? 따라서 얘는 뭔가 부사로서 힘, 자, 뭐냐, 열심히란 표현 하면 안 돼. 뭐라고? 어려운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힘든 그런 말이겠고, to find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알지? 또는 뭐뭐 할 정도로 라는 거. 이거 무슨 용법이야? 쓰, 잘라놨잖아. 부사용법. 알지? 그 중에서도 뭘까? 정도. 알겠지? 부사용법이라는 것만 알면 돼. 알겠어? 자, 그리고 네버는 뭡니까? 이거 무슨 부사? 빈도부사. 알겠지? 자, 우리 빈도부사는 조동사나 비동사 있으면 그 뒤에 위치하고 일반 동사면 그 앞에 위치하죠? 여기 뭘까? 비동사니까 비동사 뒤에 위치한 거다. 빈도 위치 체크하시고. 알겠지? 자, 결국 흐름 타면 이렇게 되겠죠? 자, 빠르게 하면 소설 쓸 때 정보에 대한 어떤 검색이 뭘까? 자, 행할 필요가 있다. 행해질 필요가 있다. 다시 말해서, 맞지? The thing is that. 맞지? 다시 말해서, 뭘까? 또는 진실은 이렇게 의역하고, 그것은 뭡니까? 어떤 종류의 소설은, 그치? 자, 다른 것보다도 보다 높은 수준의 디테일을 요구한다. 필요로 한다. 그치? 특히 뭡니까? 예를 들어 범죄 또는 뭘까? 과학 스릴러 이런 거- 경우에는. 자, 정보라는 것은 그럼 찾기 어렵지 않겠냐? 그지? 찾기에. 우리 뭐 인터스텔라라는 영화도 있죠? 그지? 뭐 원래 소설이었겠지만 그것도 뭡니까? 과학적인 어떤 뭔가 그런 뭐, 뭐 상대성 이론 맞지? 아인슈타인의 그런 것들 다 찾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알겠니? 자, 찾기에 어렵지가 않다. 자, 봅니다. 자, 보세요. 오케이. 자, 그럼, 그럼, 그럼 어떻게 찾는데? 좀 얘기해봐. 그치? 자, one website, 한 웹사이트. 누굴 위한? 책 저자들을 위한 한 웹, 웹사이트가 organize, 뭔가 조직하다, 체계화하다, 준비하다. 알겠지? 여행을 준비한다. 그지? 자, 어디로의? 자, 뭘까? 마- 그 만들어준다는 얘기야. 알겠지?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야. 한 웹사이트가. 폴리스 스테이션. 뭡니까? 자, 우리 범죄하고 관련 있는 게 경찰서겠죠. 그지? 그래서, 자, 이게 뭘까? 경찰. 그지? 이게 뭘까? 스테이션. 뭘까? 정거장 하지 말고, 알겠지? 역 하지 마시고, 경찰서. 자, 그것으로의, 그지? 으로의, 그지? 으로 방향성 제시하려고, 방향, 알겠지? 제시하려고, 어디로, 그런 말이야. 어디로의, 자, 뭘까? 여정, 그지? 또는 뭘까? 여정 또는 뭘까? 여행 그런 말입니다. 알겠어? 그것은 뭘까? organize, 뭘까? 이게 원래 뭔 뜻이죠? 조직하다 또는 뭘까? 체계화하다, 체계를 세우다 그런 말이겠고, 오케이? 체계 세우다. 근데 아마도 만들다라는 식으로, 그지? 또는 뭘까? 마련하다라는 식으로 의역을 했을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해석 볼까? 잠깐? 그렇습니까? 어, 탐방을 그냥 조직하다라고 했네, 그냥. 알겠지? 조직. 어, 그 만들어준다는 얘기야. 알겠지? 오케이. 심지어는 그런 말입니다. 알겠지? 한 웹사이트가. 알겠니? 누굴 위한 웹사이트가? 이 소설 쓰는 책 뭐라고? 저자들을 위한 그러게 되겠죠? 어, 저자들을 위한 한 웹사이트가 그런 말이고, 수일치 당연하게 뭘까? 웹사이트에 맞춰가지고 여기 뭘까? organize S 놓치지 마시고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돼요. 그지? 수일치.
자, 봅니다. 자, so that. 뭐 하, 뭐 하려고? 뭐 하려고 탐방을, 뭘까? trip은 뭘까? 아, 여기서 뭐 탐방이라고 했죠? 탐방? 알겠지? 그러니까 아무래도 디테일이 숨어 있어야 되니까, 그게 저자들이 뭡니까? 경찰서 환경을 잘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 그래서 그것으로의 탐방을 조직하고, 그지? 뭐 견학 비슷하게, 그지? 이렇게 조직해준다라는 거야. 알았어? 마련해준다. 자, so that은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런 말이겠죠? 그지? 뭐뭐 하기 위해서. 그지? 이거 뭐랑 똑같냐? In order that하고 똑같아. In order that. 그지? 둘 다 that은 뭐라고? 접속사겠고. 알겠어? 오케이. Crime writer, 범죄 소설가들이, 그지? 자, can get it. 그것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말이야. 알겠지? 자, get it. 뭡니까? 이거 얻다, 받다, 사다 그런 말이 있고 얘는 뭘까? right. 뭘까? 제대로. 알겠지? 제대로 이해하다는 표현이야. 아니? get it right. 뭘까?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 오케이. 이해되죠? 오케이. 자, 이거 뭐라고? 뭐, 이거, 이거. 자, 작가들이 정보를 제대로 얻을, 얻다, 얻을 수 있도록 이런 말이야. 알겠지? 범죄물 작가들이. 이해되겠지? 그럼 얘는 뭘까? it이 가리킨 바가 뭘로 받아버리면 돼? 앞에 있는 정보. 정보 없네? 어, 여기 이거. 알겠지? 이걸 받는다라고 하면 되겠죠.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종종은 뭡니까? Police letter 뭡니까? 자, 경찰서에 보내는 어떤 편지가, 그지? 오케이? 그지? 편지. 뭘까? 거기 아무 때나 뭐 국가 관공서인데 함부로 막 방문할 수는 없겠죠. 그지? 그런 것이 뭡니까? 얻어줄 거다 그런 말이야. 알지? 이게 얻다. 근데 뭘까? 어? 여기서 해석을 그렇게 하면 뻑뻑해. 자, 당신에게, 그지? 허가를 얻어줄 거다라는 거야. 어, 몇 형식이다? 사형식이다. 알겠지? 그래서 얻어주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좀 바꿔야 돼. 이해되니? 자, 경찰서로 보내는 편지가 그런 말입니다. 자, 너에게, 그지? 허가를, 알겠니? Permission은 뭡니까? Permit의 명사지. 그지? 허가하다의 명사입니다. 알겠지? 허가를 얻어다 줄 거다라는 거야. 알았어? 자, 뭐 할 수 있는 허가, 뭐 할 수 있는 허가, 허가죠? To, 뭐야? Visit, 방문할 수 있는. 알겠지? 오케이. 자, 봅니다. 자, 어딜 방문하는지 좀 이따 보겠고, 이 to부정사는 뭘까? 뭐뭐 할 수 있는 허가. 알겠지? 그래서 뭘까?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이 있고, 특정한 장소. 알겠니? 특정한 장소. 이를테면 뭘까? 그지? 범죄 현장, 뭐 이런 거. 알겠어? 오케이? 그래야 뭔가 좀 디테일이 사, 살아있어가지고 좀 소설이, 그지? 좀 더 그럴듯해 보일 거 아니야. 그지? 자, 이건 뭐라고 뜻이? 특정한 그런 말이겠고, 그치? 얘는 뭘까? 위치 또는 뭘까? 장소라는 명사입니다.
이해되겠어? 그리고 and 다음에 봐봐. 뭐가 나왔습니까? 레코드 나왔지. 이 레코드는 뭡니까? 앞에 있는 visit하고만 병렬이야. 알겠지? 어, 그러면 기록할 수 있는 허가 그런 말이겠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보면 이 to가 그지? 형용사용법인데 자, 그 to를 공통으로 나눠서 이렇게 병렬돼 가지고 뒤에도 to가 병렬한 거고 모든 세부사항 맞지? 모든 세부사항 네가 책 쓸 때, 그지? 소설 쓸 때 필요한 모든 세부사항을 뭡니까? 그지? 기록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기록할 수 있는 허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자, that은 뭡니까? 여기 need에 뭐가 없어? 목적 없는 거 보이지? 그래서 뭐 이건 뭐라고? 목관대겠고 목관대는 뭐 할 수 있죠? 생략 가능. 알겠지? 생략 가능. 그래서 자, 봅니다. You need 뭔가 당신이 필요로 하는, 맞아요? 소설 소설 쓸 때 필요로 하는, 범죄 소설 쓸 때 필요로 하는 모든 세부 사항들을, 그지? 기록할 수 있는 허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이럴 수 있는 허가, 뒤에 있는 허가 이렇게 되는 거야. 방문하고 뭐하고. 알겠지? 그리고 visit는 뭡니까? 어디를 방문하다는 타동사기 때문에 절대 전치사 이거 쓰면 안 돼. 알겠니? 자, 얘가 명사로 쓸 때는 visit 어디로의 방문이라는 명사로 쓸 때는, 그지? 명, 명사로 쓸 때는 to를 쓰거든. 알겠니? 이거랑 혼동하면 안 돼요. 그렇지? 얘는 어디로의 방문할 때는 명사끼리 뭔가 항상 이어줄 때는 전치사 써야 되거든. 알겠니? 서울 방문 뭘까? 그러니까 여기 자, 여기 장소표 나오고 맞지? 그때는 to를 쓰지만 얘는 대표적인 타동사기 때문에 절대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자, 심지어 그지? 경찰서로의 탐, 아, 이건 됐고 종종 맞지? 이거 often에서 간 거야. Often 종종. 자, 정중한 편지 나왔지? 오케이. 선생님 아까 아 선생님 경찰서 편지가 아니구나. 아이씨, 단어 잘못 봤다. Polite 그지? 예의 바른 정중한 그런 말이야. 알았지? 어, 선생님 폴리스인 줄 알았어. 아까 폴리스 봐가지고 자- 잔상이 나와서. 그지? 어, 나처럼 하면 안 돼. 그지? 정중한 또는 뭘까? 자, 예의 바른, 그러니까 어떤 공식 서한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런 편지가, 그지? 자, 봐라. 자, 봅니다. 정중한 편지는 여러분에게 뭘까? 아까 몇 형식으로 해석한다 그랬지? 사형식으로 해석한다 그랬지? 그지? 오케이? 자, 뭘까? 여기 나왔어. 허가를, 그지? 에게 허가를, 맞지? On 얻어줄 것이다라는 몇 형식? 사형식이야. 이해됐어? 해석 의미하시고 특정 장소를 방문하고, 알겠지? 그리고 and 그 다음에 기록할 수 있는 허가 이렇게 두 가지 된다 그랬지? 오케이? 오케이. 순서가 자, 필요한 뭘까? You, you need 해석한 거야. You need 맞지? All the details 됐어? 그 다음에 to record 그지? 레코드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알지? 그래서 자, 방문하고 기록할 수 있는 허가. 그래서 아까 to부정사가 두 개가, 그지? 자, A, B 병렬돼 가지고 앞에 있는 permission 꾸며준다 그랬어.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나 자, 봅니다. 자, 이제 이야기 슬슬 이제 들어갑니다. 자, 봅니다. 자, remember 뭐해라? 기억해라 라는 무슨 문? 명령문이야. 그지? 자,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과 같은 사실을 that 뭘까? 접속사. 그지? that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 가능한다. 그런 말이야. 알았지? 오케이. 만약 뭐 한다면 독자들을 지루하게 만들 거라는 얘기 들어갔는데 if가 뭐야? 뭐뭐 한다면 종접이지? 미리 끊어놓은 거고. 자, 뭐뭐 해버린다면 당신은 몰고 갈 것이다. 당신의 독자들을 어디로? Boredom. 맞지? 자, 선생님이 이게 봐라. bore가 뭔 뜻이다 이게? 지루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지루하게 하다. 알겠지? 근데 dom 들어가서 이게 명사된 거야. 지루함. 알겠지? 명사입니다. 지루함. 아, 짜증나. 지루해. 그지? 지루함. 우린 팬덤이란 말 들어보죠. 팬덤. 그지? 또는 kingdom 들어보죠. 오케이. 그냥 명사 만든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이 dom이 자, 이게 뭐라고? 명사 접미어. 자, 이건 전치사 표현입니다. 어디로. 알겠지? 이건 뭘까? 운전하다 또는 뭘까? 몰고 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치? 당신의 뭘까? 자, 당신은 저자고. 맞지? 당신의 책을 읽는 뭘까? 독자들을, 그치? 지루함으로 몰고 가버릴 거다라는 것을 기억해두라. 그런 말이야. 그래서 뭐 해버린다면 if you think, 뭘까? 만약 당신이 생각한다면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자, that, that 무슨 that일까요? 접속사시고, 그치? 자, you need to 뭡니까? 이건 능동 써야 돼. need to 바로. 알겠지? 오케이. pack. pack이 뭡니까? 그치? 자, 이게 짐 싸다, 짐 꾸리다라는 표현이야. 짐 싸다, 짐 꾸리다. 그치? 짐 싸다, 짐 꾸리다. 자, 그래서 everything 모든 것을 짐 꾸릴 것을 필요로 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게 무슨 말일까? 네가 그렇게 생각해서, 맞지? 모든 것을 짐 꾸려서 책 안에다가 다 꾸겨 넣으면 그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가? 독자들이 생각할 여- 여지, 독자들이 공감할 여지 남겨둬야지. 그지? 네가 하나하나 다 분해해가지고 설명해줘 버리면 재밌을까요? 재미없겠죠. 그지? 오케이, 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여기다가 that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that 넣어주면 you discover. 뭔가 여기 뭐가 없어? 목적 없죠. 오케이? 자, 그래서 당신이 발견한 모든 것을, 그지? 오케이? 당신이 발견한 모든 것을 자, pack into. 아까 짐 싸다, 짐 꾸리다 기억나지? pack into. into는 뭘까? 항상 결과나 목적지 제시할 때 쓰는 거라 그랬죠, 내가? 그래서 당신의 책 안에다가, 당신의 뭐시기? 작품 안에다가 그런 말이야. 알았지? 자, 아까 구겨놓는다 그랬죠, 선생님이. 그지? 자, 그래서 여기 숙어 같지도 않은 숙어, 어설픈 숙어, pack A into B고, 알겠지? 여기가 뭘까? everything이 A고, your work이 뭘까? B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여기다 뭘까? 목관대 넣어가지고 얘 꾸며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당신이, 맞지? 알아내고 발견한 모든 것을, 그지? 모든 것을 당신 작품 책 안에다가, 알겠지? into 기억한다. 알겠지? 자, 그거 안에다가 네가 그걸 다 해줘야 한다라고 당신이 생각해서, 마치 숨어있는 의미가 그래서 그렇게 책 안에 다 넣어버린다면, 알겠니? 자, 당신은 뭡니까? 결국 독자로서, 맞지? 아, 에, 필자로서 독자들을, 그지? 지루함의 세계로 몰고 갈 거다라는 걸 반드시 명심해도 그런 말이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선생님이 이거 빠르게 해석할 때, 자, 이거 need to 있죠? 빠르게 해석할 때, 그지? 이거 뭐라고? should로 해석하면 됩니다. should. 그지? 이걸로 해석하면 빠르다. 알겠니? 오케이. 자, 그래서, 자, 봅니다. 이거 봅니다. 하지만, 봐봐. 하지만, 만약, 뒤에 거부터 해석했죠? 만약 여러분이, 맞지? 자, 생각한다면, 알겠니? 자, 뭐라고 생각한다면, 발견한 모든 것을, 맞죠? 작품 속에다가 팩! 그지? 어, 다 담, 담는다. 그지? 꾸리에 넣, 뭐, 아, 꾸겨 넣다. 알겠지? 해야 한다. 해야 한다는 뭘까? need to 해석한 거지. 아까 should로 바꿔줄 수 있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 그래버리면 여러분은 독자들을 지루하게 만들 것이라는 것을, 뭡니까? 지루함 쪽으로 몰고 갈 거라는 것을 꼭 명심해도, 기억해도 그런 말이야. 알았어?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들어갈게. 자, 그러니까 세부사항 들어야 되는데, 그지? 뭐, 완전히 백 퍼센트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오케이. 자, 봅니다. 여기 또 큰 동사 누구냐? are 잡아주시고, 여기 어딥니까? 일로부터까지가 주어가 되겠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얘가 주격 보어 된다, 이 말이야. 알았어? 그러면 이 those는 뭔데요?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뭐라고? 지시대명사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건 뭐라고 바꿨으면 the details라고 써주면 되겠구나. 이해했어? 그 다음에 이 that부터 끝까지는 어디까지? 요까지 묶어주고 앞에 있는 those 꾸며주면 되는 거고, 그제? 그 다음에 요것도 뭔가 깜찍하지만 이렇게 묶어가지고 앞에 있는 details 꾸며주는 거야. 알았어? 그치? 그리고 얘는 뭡니까? 각각 이게 무슨 관대? 주관대. 얘도 무슨 관대? 주관대. 그제? 그럼 수일치 이것에 맞춰서 여기 S 붙이면 돼, 안 돼? 안 되고, 이것에 맞춰서 S 붙이면 돼, 안 돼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자, matter는 뜻이 뭐라고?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중요하다. 알겠지? 그럼 be important하고 똑같겠지? 오케이? 그럼 be important, 여기서는 are important 하면 똑같겠네. 그치? 오케이. 자, 중요한 세부 사항들이. 알겠습니까? 그지? 중요한 세부 사항들. 그러니까 다 실어넣지 말고, 맞지? 인간의 어떤 감정, 맞지? 경험을 보여주는 그런 세부적인 것만, 맞지? 넣어주고, 그지? 백 퍼센트 넣지 말라는 거야, 지금. 알았어? 오케이. 자, reveal이 뭡니까? 드러내다, 그지? 또는 뭘까? 밝히다, 또는 뭡니까? 보여주다, 그런 말입니다. 그지? 니네 학교, 그지? 시험 문제, 이거 반대말 선택하라 많이 하죠? conceal, 이건 숨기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이 단어 쓰면 안 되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중요한 세부적인 것들은, 알겠어? 어떤 세부적인 것들이다? 인간의 경험을, 그지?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고 보여주는 뭡니까? 그런 세부사항들이지. 죄다 쓰지는 말라는 겁니다. 알겠니? 오케이. 얘는 인간의라고 형용사처럼 해석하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crucial은 뭡니까? 중요한 또는 뭡니까? 중대한 그런 뜻. 뭐 그거나 그거나. 알겠지? 중요, 중대한. 중요한 것은 is telling, 말하는 것이다. 그지? 오케이? 자, 여기 보니까 여기 진행형 아니야, 이거. 알겠지? 얘 진행형이 진행형일 때는 우리 ing 현재 분사라고 그러죠. 그지? 얘는 뭘까? 동명사고, 그지? 동명사고. 그 다음 병렬 볼까요? 자, telling, 그지? finding, 그죠? 이해됐죠? 어, 이 정도면 보면 되겠다. 알았어? 물론 요 뒤에 거는 분사구문이라 해도 괜찮아. 얘는 동명사 내지. 왜 분사구문 하냐면, 그지? 오케이? 지금 자, 병렬 동명사 동명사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등위접속사 있어야겠지. 그지? 끼리끼리 연결하면. 그러면 이건 뭘까? 날라가서 분사구문으로 된 거다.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어. 알겠니? 어, 중요하지 않아. 알겠니? 자, 능동이 중요한 거지. 능동, 능동. 뒤에 각각 뭐가 있어? 목적어 있는 거 보이죠? 오케이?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중요한 것은, 그지? telling a story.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지. 그런 말입니다. 그지? 자, 그리고 발견하는 것이지. 그 얘기입니다. 캐릭터. 그죠? 등장인물, 그리고 긴장감, 그리고 갈등. 그지? 오케이? finding에 걸리는 게 몇 개야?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는 거야. and로 연결한 거고. 알았어? 자, not. 뭐가 아니다? 자, 기차 시간표가 아니다라는 거야. 알았지? 뭐, 무슨 말인 거니? 그지? 오케이? 기차 시간표 또는 뭘까? 자, 그 건물의 청사진. 알겠지? 건물의 청사진이라는 뜻인데, 이게 청사진 요즘은 잘 안 쓰이거든. 알겠지? 이게 뭘까? 우리말로 요즘 현, 현실화 시키면 설계도란 뜻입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그 범죄 현장에서, 맞지? 어떤 설계 도면이 나오고, 그지? 또 뭘까? 범인이 도망가는데 기차 시간표 이렇게, 그지? 잠깐 나와. 근데 몇 시 몇 분에 출발한다. 그거, 그거 왜 얘기해, 그걸? 알겠니? 거기서 보여줄 거는 뭡니까? 그지? 자, 그 등장인물과, 오케이? 캐릭터 등장인물과, 그럼 또 뭐죠? 거기서 서스펜션 뭡니까? 긴장감과, 그지? 그리고 뭡니까? 당사자, 뭡니까? 그 주인공과 반대 주인공 사이의 갈등. 그지? 이런 걸 보여주면 충분한 거지. 이 얘기하는 거죠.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그래서 중요한, 자, 다시 다시. 자, 자, 이야기. 중요한 것은 입니다. 말하는 것입니다. 스토리를. 다시 말해서. 맞지? find, 찾는 것입니다. 그지? 무엇을? 캐릭터와. 맞지? 캐릭터가 느끼는 긴장감과 대립 갈등. 알겠지? 오케이. 자, 뭐가 아니라, 그 쓰잘데기 없는, 그지? 기차 시간표. 알겠니? 또는 뭔가 건물 설계도. 그지? 이걸 자세하게 드러내는 게 아니다라는 거야. 알겠지? 이건 뭐라고? 시간표란 뜻이겠고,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자, 됐고, 됐고. 알겠지? not. 이렇게 나왔죠? 오케이.
이해되죠? 오케이. 음, 결국 자, 그러면 이거 이야기는 뭡니까? 자, 선생님 이제 다시 읽어보니까 소설은 세부사항이 들어가야 돼. 알았어? 알겠지? 그런데 뭐라고? 백 퍼센트를 드러내는 게 아니야. 알겠지? 백 퍼센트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인간의 뭡니까? 경험 위주로. 맞지? 맞아요? 이런 걸 중점으로 하는 그런 세부사항만 들어가면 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자, 이야기 아까 주제문이 약간 수정됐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소설에는, 그지? 세부사항이 들어가는 건 인정하겠는데 죄다 집어넣지 말고, 맞지? 인간의 뭐라고? 이런 특성을 드러내는, 맞지? 그런 세부사항을 집어넣어야 된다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여기까지 끝. 알겠죠? 오케이.